견제하고 있는 오 번의 황정현 선두 유던 트랙 벗어났고 칠 번과 오 번의 약간의 신경전 속에 이 번의 최석윤 선수가 올라갑니다. 칠 번의 류재열을 견제하고 있는 오 번의 황정현 선수, 이 번의 최석윤 선수가 올라갑니다. 오 번의 황정현 선수는 류재열을 살짝 견제했다가 앞으로 갔고 삼 번의 이명현이 쏩니다. 삼 번의 이명현이 나가고 이 번의 최석윤과 오 번 황정현, 뒤쪽에는 일 번의 김홍일과 칠 번, 사 번, 육 번 순입니다. 거리를 격차를 좀 많이 뒀습니다. 삼 번의 이명현 선수가 과연 어디까지 끌어갈 수 있을지. 이 번의 최석윤 선수 뒤쪽으로 일 번의 김홍일이 나갑니다. 일 번의 김홍일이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좁히지만 칠 번의 류재열이 과연 칠 번의 류재열은 어떻게 될지. 삼 번 바깥쪽으로 일 번 김홍일, 일 번과 그리고 뒤쪽으로 삼 번, 칠 번입니다. 이 치열한 신경전 속에 결국 승자는 일 번 김홍일 선수가 됐습니다. 특성급 제십삼 경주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